이동식 북카트 삼 종 비교 리뷰입니다. 위즈홈, SAGONG, 마켓비 제품을 책 보관 능력 중심으로 살펴봅니다. 각 제품의 특징과 장단점을 영상에서 확인하세요. 오 위입니다. 이동과 보관이 편리한 바퀴 달린 이 단 베이지 책꽂이 이만 이천오백 원으로 서재 공간을 더욱 효율적으로 활용하세요. 예쁜 디자인의 실용성까지 갖춘 북카트를 지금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꿈결 같은 독서 공간을 위한 위즈홈 북카트. 국내 제작으로 튼튼하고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이 돋보여요. 삼만 팔천구백 원으로 책정리를 더욱 즐겁게 만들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이동과 수납을 동시에 SAGONG 이동식 책꽂이로 공간을 더욱 효율적으로 활용하세요. 넉넉한 사 단 구성과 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크림 화이트 색상으로 어디든 잘 어울려요. 이 위입니다. 마켓비 숄리드 책꽂이 트롤리로 공간을 더욱 효율적으로 캄포어베니어 삼 단 구성이 돋보이는 북카트가 십만 이천사백육십 원에 여러분을 기다립니다. 수납과 이동의 편리함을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마켓비 RATNER 책꽂이 트롤리 이 단 화이트. 깔끔한 디자인에 십팔 퍼센트 할인 혜택까지 오만 이천오백칠십 원의 실용적인 수납 공간을 만나보세요. 책, 소품 정리 끝판왕. 지금.